친구들 안녕. 자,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방글이 친구를 불러볼게요. 방글아 나와라. 하나, 둘, 셋. 방글아 나와라. 슝! 안녕 친구들. 나는 바로 방글이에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랑 우주선을 타고 별나라로 슝 여행 간대요. 자, 오늘 별나라로 가서 우리 다 같이 점핑 인형 친구를 만나보아요. 점핑, 점핑. 똑딱, 똑딱. 똑딱카드 만나볼게요. 딸기, 멜론, 사과, 수박, 참외, 키위, 포도, 바나나, 오렌지, 파인애플. 어? 어디 갔지? 없어졌네. 우리 다 같이 없다, 없다. 우와, 잘했습니다. 짜잔! 자, 오늘의 악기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악기 친구 이름은 핀볼이라는 친구예요. 우와, 악기가 어떻게 생겼을까요? 짜잔! 없다, 까꿍! 없다, 까꿍! 돌아간다. 우와, 팽이 같아. 자, 악기 친구를 한번 돌려볼게요. 뱅글뱅글뱅글뱅글. 한 번 더. 뱅글뱅글뱅글뱅글. 돌아간다, 돌아간다. 우와, 슝. 딱딱딱딱딱. 오, 딱딱하다, 딱딱하다. 딱딱딱딱딱. 박수. 오, 선생님 머리 위에 탈싹 올라갔다. 안녕하세요. 하고 떨어진대요. 자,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대로 멈춰라. 얼음. 짜잔. 자, 다 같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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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네! 안녕. 내가 바로 점핑 인형이라고 해. 와, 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점핑 인형이 슝. 이번에는 빨간색. 우와. 점핑 인형 친구들 안녕. 그런데 내가 왜 점핑 인형일까요? 자, 하나, 둘, 셋. 점핑! 우와! 하나, 둘, 셋. 점핑! 우와! 이번에는 빨간색 점핑 인형을 선생님 손바닥 위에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점핑! 없어졌어. 어디 갔지? 자, 이번에도 마지막으로 선생님 손바닥 위에 올려볼게요. 발사! 하나, 둘, 셋. 점핑! 날아갔다. 안녕. 길게 길게 이어볼까요?
길다 길다. 동그랗게 이어서 우리 다 같이 목걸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그랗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이고, 끊어졌어. 다시 이어볼게요. 짜잔! 선생님 얼굴 나와라. 까꿍! 아따, 나와라 나와라. 한번 써볼까? 우와, 선생님처럼 모자가 되었대. 우와, 멋지다 멋지다. 와, 이번에는 길다랗게 만들었어요. 자, 선생님 목걸이. 짜잔! 자, 이번에는요, 선생님이 웨짓블럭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요. 자, 웨짓블럭 친구들 점점 작게. 자, 제일 작은 초록색깔 친구를 만져봤더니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해. 자, 지금부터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너무 세상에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짜잔! 선생님이 우주선을 만들었어요. 우주선 위에 점핑 인형 친구를 이렇게 세워줄게요. 자, 점핑 인형 친구들 발사 발사! 자, 점핑 인형 친구를 위에 올려줄게요. 우와, 이거를 빨간색 커다란 네모 안으로 세워주세요. 점핑 인형 친구, 안녕. 자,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점핑 인형 친구, 발사, 슝! 한 번 더, 발사, 슝! 자, 이렇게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시면 우리 아기가 손의 힘을 이용해서 엄마랑 같이 발사! 한 번 더. 하나, 둘, 셋, 발사! 하면서 점핑 인형 놀이를 하였답니다. 인형 친구 이제 안녕! 이제 안녕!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 손바닥 위에서 슝! 자, 점핑 인형 친구 이제 집으로 잘 가. 슝! 자, 이제 점핑 인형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